몸이 피로할 때 먹으면 좋은 영양제 3가지. 아무리 쉬어도 몸이 개운하지 않다면 필요한 영양소가 부족한 걸 수 있습니다. 피로 회복을 도와주는 핵심 영양제를 소개합니다. 구독하시고 매일 새로운 건강정보 받아가세요. 첫 번째, 비타민 B군 복합제. 비타민 B1, B2, B6, B12는 에너지 대사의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. 특히 스트레스와 피로가 심할 때 비타민 B군이 부족해지기 쉬운데 복합제로 보충하면 신경과 근육 기능 회복에 효과적입니다. 두 번째, 마그네슘. 근육이 자주 뻐근하거나 피로감이 지속될 때는 마그네슘 부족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마그네슘은 신경 안정과 수면의 질 향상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피로 개선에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. 세 번째, 코엔자임 Q10. 세포 속 에너지 공장에서 작용하는 항산화 물질로 나이가 들수록 자연 감소합니다. 만성 피로를 느낀다면 Q10 보충이 도움이 되며 특히 심혈관 기능 개선과 함께 활력을 높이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. 이 영양제들 꾸준히 챙기면 피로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. 여러분은 어떤 영양제를 챙기고 계신가요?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